밀양의 멋집은 동네 멋집 사상 최대 스케일이잖아요. 밀양 출신인 토박이 사장님들, 그 많은 물량을 소화해낼 수 있는 예, 소화력. 밀양 출신인 분들의
와우.
유 대표님이 출동하시는 건가요?
제가 직접 가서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리겠습니다. 조금 평범하지 않은가.
죄송합니다.
근데 그 산미가 어, 기분 좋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
어떡해.
아, 무서워. 아, 긴장되네.
데크 오븐 없으시죠? 그래서 아쉬운 맛이 났었던 것 같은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세 분 다 꽈락이다.
잔인하다. 최장 공사 기간이네요.
네, 췌장 공사 기간.
토목공사를 했다는 얘기는 뭐죠? 정말 무에서 유를 창조한 거죠.
어? 우와! 우와! 우와!
이거 뭐야? 아, 나 약간 좀 소름 돋았어, 지금.
와, 약간, 어, 진짜.
다른 세상이야, 여기 약간. 거짓말.
뭐예요, 여기?